근흥만에 왔습니다. 오늘 뭐 좀 늦게 한 여섯 시 넘어서 도착했는데요. 저 파장이네요. 왜 회, 하루에 센터가 있어서 한번 구경해 봅니다.
내일도 열어요?
음.
예? 아, <laughs> 가기 전에.
지금 파장인가 보네. 파장이야, 파장. 오늘 좀 늦게 와야죠. 다른 저기 금, 저기 백제 축제 다녀오느라고 좀 늦게 왔더니
이렇게 막 해산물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. 안녕하세요.
파장인가 봐요.
예, 이제 끝날 때 있잖아요.
파장, 파장이에 보네요, 파장. 새우젓.
대양은 어제 먹었어.
아, 파장이네, 파장. 생산 새우래네요. 이게 근흥만에서 오나, 오는 건가요?
아니, 홍원항에 잡는 거예요.
홍은항에서?
예, 중매인이에요.
여기, 여기야, 이거 큰 거 하나.
음.
안 돼요, 선생님.
아, 이거 큰 걸 하나. 줘야
아니, 정확하게 키로를 다시, 다신 거예요. 지금 보셔야지.
아,
자기 봤어? 키로를?
바구니까지.
그릇 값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제로를 한 거예요. 제로 마이너스 쳐 있잖아요.
오늘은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우리가 일 박을 하는데요. 캠핑을 합니다. 아까 영, 영? 영, 뭐, 영, 뭐, 흥, 흥원항에서 산대야를 사왔어요. 일 킬로그램 사만 원 주고. 그래서 우리가 생으로도 먹고 이게 또 껍질 까가지고 이렇게 참 친절하신 우리 분이 이렇게 또 까가지고 이렇게 샤브샤브를 해서 먹잖아요. 그래서 까주네. 옆에서 열심히 까고 있어요. 네, 이거랑 또 아까 우리 저 소곡주는 어디 샀지? 백제? 백제?
백제문화재.
백제 가요제에서 이걸, 이걸 샀어요.
문화재.
문화재. 오늘 저기 백제 그 금강 일대에서 열리고 있대요. 그 연잎주를 사와가지고 이거 한 잔이라 참 맛이 죽입니다. 이게 우리 캠핑의 행복입니다. 자, 그림이 좀 된다. 새우를 올려놓으니까. 그지? 아, 춘장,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일 박 했는데요. 비가 와가지고 지금 파도도 많이 치고 창밖에 물방울 보이죠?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철수합니다. 여기 주위에 뭐 텐트 치고 이게 캠핑하는 분들 많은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비 오는 바다에 또 우산 쓰고 서 있는 사람도 있네. 저기.
어제 저기 영흥항에 가서 자연산 대하 사다가 맛있게 먹고 그겁니다. 비가 안 오면 좀 주위도 천천히 둘러보고 바다 구경도 좀 하고 갈라 했는데 어렵네요. 차 안에서 지금 잠시 촬영을 해봅니다. 이 오, 오, 오른쪽 화장실도 있고 비가 와서 다 철수했나 보다. 사람들이. 텅텅 비었네 저기. 비 오니까 막 다 어제 또 마지막 날, 오늘이 마지막 날 연휴인가? 삼 일째 연휴니까 어제 놀고들 다 갔네. 비, 오, 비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그런지 차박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. 아침에 그냥 비가 와가지고 눅눅하네요. 자연을 닮은, 닮은 서천.